자, 그 다음에 큰 소리로 하면, 네, 우리의 이게 해머라는 기억 장치는 큰 소리로 한 거는 놀래가지고 딱 기억하는 정도가 아니고 여기 이 앞에가 장기 기억 장치입니다. 이게 전두엽이. 여기 해머에다가 일단 저장을 했다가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시킨다는 걸 알아야 돼요. 제일 처음에 여기 딱 들어갔다가 여기를 또 올린다. 이걸 알아라 이 말이야. 이걸 어떻게 올리느냐 하면 여러분들이 90분 동안 4번씩 업그레이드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이게 360분인데 이게 뭐냐, 6시간이에요. 이걸 언제 하느냐 하면 렘 수면 때 한다면 렘 수면 때. 이걸 알아두라 이 말이야. 렘은 뭐냐면 이게 알자가 rapid예요. Rapid. Rapid. Rapidly 이렇게. Rapid. 이게 뭐냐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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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도 이 말이야. Rapid. E는 뭐냐면 아이 눈이에요. 눈. M은 뭐냐? 이거 무브먼트. 움직인다 이 말이야. 눈 동자가 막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뭐 잠이 푹 들었을 때, 숙면이 취해졌을 때, 깊이 잠든 사람은 옆에 가서 딱 보면 이렇게 하고 있다. 렘 수면 뭐 눈이 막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. 그때 뭐 하느냐면 낮에 여기 해머에다가 기억하도록 입력해 놓은 거를 업그레이드 시키는 작업을 막 부지런히 하는 거예요. 부지런히. 이게 숙면이 됐을 때 한다 이 말이에요. 그런데 우리는 자꾸 잠자는 거를 자꾸 덜 자려고 애를 쓴다는 거지. 선진국은 국가 전체에서 잠자는 시간을 관리하는 재단 법인이 있어요. 왜냐하면 6시간은 업그레이드 시키는 시간을 줘야 되니까, 그럼 앞에 뭐 1시간씩 더 자도 7시간이잖아요. 금방 팍 깊이 잠 드는 사람 잘 없잖아요. 그리고 밤 10시부터 이 4시 사이에 이때 주로 렘 수면 상태를 만들어서 작업을 하는데 꼭 12시 넘어서 자네. 또 늦게 일어나네. 이러면 뭐야? 효율적이지 못하다. 수고에 비해서 능률이 안 오른다 이 말이야. 우리는 너무 무식하게 한다는 거죠. 왜냐하면 옛날에는 이런 걸 몰랐잖아요. 렘 수면이 있는지. 또 다음에 밤 10시부터 멜라토닌이 나와서 우리를 하여금 푹 자게 만들어주고 그때 자는 동안에 성장하도록 성장판이 이렇게 움직여준다 이런 걸 몰랐으니까 밤 12시까지 무식하게 공부하지만 이런 게 지금 다 발표가 났는데 뭘 그걸 이용해야지. 정보화 시대인데.
그래서 엘빈 토플러라는 세계적인 학자가 우리나라에 왔잖아요. 그래 고등학생들하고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뭐 밤 12시까지 방과 후 수업을 해가지고 집에 가고 뭐 이런 이야기 하니까 뭐 세계적인 석학이 놀래가, 요즘 이런 거 다 밝혀졌는데, 어? 빨리 자고 빨리 일어나야지 훨씬 이익인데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난다. 그건 뭐 노력에 비해서 효과가 적다 이 말이야. 소득이 적다 이 말이에요. 수고에 비해서. 그리고 이거 4시 넘어가면, 새벽 4시 넘어가면 세로토닌이 몸속에서 나오가 이때부터 뭐 일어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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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다는 거야. 그때 용을 쓰고 잘난다 잘난다 이러면 많이 자도 개운하지 않다 이 말이에요. 그렇게 새나라 어린이는 어떻게 한다고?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난다. 이런 게 다 밝혀진 걸 활용해야 되는데 안 한다는 거죠. 그게 가슴이 아프다. 말은 지식 정보화 시대라 하면서 정작 지식 정보를 활용하지 않고 무식하게 내 마음대로 해본다는 거지, 내 마음대로. 그래가지고 뭐 점수가 안 나오면 또, 한 번만 더 할게요. 한 번만 더 할게요. 또 재수를 해요. 한 번 더 해도 별 수 없어요. 근본적으로 문제를 지금 고치고 있지 않다 이 말이에요. 근본적으로. 그래서 큰 소리로 떠들면서 쓰면 이거는 중요한 줄 알고 무조건 여기서 앞에 업그레이드 시키, 쓰리투는 안 엮는다. 그래서 큰 소리로 말하면서 쓰라. 그런 무조건 업그레이드 시켜준다. 해머가. 왜? 중요한 줄 알고. 그래서 그냥 혼자서 우리 옛날에 막 종이에다가 막 혼자서 막 이렇게 했어요. 반복을. 이제 밝혀졌으니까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. 큰 소리로 떠들면서 막 하라 말이에요. 그 다음에 그래도 기억이 잘 안 된다. 그러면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 있잖아, 노래. 노래에다 가사만 다 바꿔. 그래 또 하는 거예요. 왜? 노래만큼 기억이 오래 가는 거 없어요. 노래만. 진짜인지 모르지만은 저는 공부하는 방식이 그래요.